저는 이십칠 년간 당뇨 환자 식단을 연구해온 박선우 박사입니다. 연구하면서 가장 충격받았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평생 당뇨 때문에 과일을 끊었던 분이 특정 과일을 먹으면서 오히려 혈당이 안정된 것을 직접 본 거죠. 그 순간 제가 확신했습니다. 과일은 피할 대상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라는 것을요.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으면 과일부터 끊으려고 하십니다. 과일에 당분이 있으니까 당연히 혈당을 올릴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과일마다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어떤 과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만 어떤 과일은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분 중에는 과일을 완전히 끊어서 변비가 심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반대로 올바른 과일을 선택해서 당화 혈색소가 개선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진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당뇨가 있다고 해서 모든 과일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과일을 선택하느냐입니다. 혈당 지수가 낮으면서도 영양가가 풍부한 과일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런 과일들은 당뇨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 환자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과일 일곱 가지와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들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언제 어떻게 먹어야 혈당에 부담을 주지 않는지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이 정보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당뇨가 있어도 과일의 즐거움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가족 중에 당뇨 때문에 과일을 아예 끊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제가 기억하는 분 중에 칠십이 세 김영자 할머니가 계십니다. 할머니는 당뇨 진단을 받은 뒤 과일은 전부 끊으셨어요. 사과 한 조각도 안 드시니 변비가 심해지고 기운도 떨어져서 산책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게다가 과일에서 어떤 비타민과 무기질이 부족해지면서 감기도 자주 걸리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안전한 과일 몇 가지를 알려드리면서 하루 한 개의 토마토와 반 개의 사과를 드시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불안해 하셨어요. 혈당이 오를까봐 매번 측정기로 확인하시면서 조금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건 혈당을 재보니 큰 변화가 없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을 드시면서 변비가 해결되고 한 달 후에는 당화 혈색소가 칠 점 팔에서 칠 점 이로 낮아지고 몸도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할머니는 그때 말씀하셨어요. 왜 진작 이런 걸 몰랐을까 하고요. 이런 일이 가능한 이유는 모든 과일이 똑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들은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당분이 높고 혈당 지수가 높은 과일들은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당뇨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과일 섭취 타이밍과 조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당뇨와 직접 연결되는 과일의 비밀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안전한 과일 일곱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혈당 지수가 낮으면서도 영양가가 풍부해서 당뇨가 있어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토마토부터 말씀드릴게요. 토마토는 혈당 지수가 십밖에 안 되고 당 함량도 매우 낮습니다. 국내 한 연구에서 토마토를 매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혈당 조절률이 이십 퍼센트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어요. 제가 만난 육십구 세 이철수님은 토마토를 매일 두 개씩 드신 후 당화 혈색소가 칠 점 팔에서 칠 점 이로 개선되었습니다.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샐러드로 드시면 가장 좋아요. 다만 토마토 주스는 당분이 높으니까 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토마토를 주로 어떤 방법으로 드시나요? 오이도 정말 안전한 과일입니다. 혈당 지수가 십오이고 구십육 퍼센트가 수분이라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요. 오이를 섭취한 그룹에서 식후 혈당 상승폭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육십칠 세 박영희님은 매일 오이 두 개를 생으로 드신 후 당화 혈색소가 칠 점 오에서 육 점 구로 떨어졌어요. 생으로 드시거나 냉국으로 만들어 드시면 좋은데 소금은 최소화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오이를 어떤 방식으로 드시는 편인가요? 베리류도 당뇨 환자에게 매우 좋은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혈당 지수가 이십오에서 사십 정도로 낮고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요. 베리류를 섭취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십오 퍼센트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최명자님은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신 후 혈당이 안정되고 스트레스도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세요. 하루에 블루베리 오십 그램이나 딸기 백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많이 드시면 혈당이 올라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어떤 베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사과는 의외로 당뇨 환자에게 좋은 과일입니다. 혈당 지수가 삼십육이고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해줘요. 사과를 섭취하면 장내 환경이 개선되고 혈당 조절 지표가 이십오 퍼센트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한정수님은 사과를 반 개씩 꾸준히 드신 후 변비가 해소되고 혈당도 안정되었어요. 껍질째 드시는 게 좋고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식후 삼십 분 후에 드시면 혈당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사과 껍질을 드시는 편인가요? 아보카도는 정말 특별한 과일입니다. 당 함량이 낮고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서 당뇨 환자에게 이상적이에요. 아보카도를 섭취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삼십 퍼센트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육십육 세 김영숙님은 아보카도를 꾸준히 드신 후 체중도 감소하고 혈당도 안정되었어요. 하루에 반 개씩 샐러드나 토스트에 올려서 드시면 좋습니다. 너무 무른 아보카도는 산화된 상태라 피하시는 게 좋아요. 아보카도 어떤 요리에 넣어 드시나요? 키위도 당뇨 환자에게 안전한 과일입니다. 혈당 지수가 삼십구이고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해요. 키위를 섭취하면 면역 기능이 이십 퍼센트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칠십 세 윤미선님은 키위를 꾸준히 드신 후 감기에 덜 걸리고 혈당도 안정되었다고 하세요. 하루에 한 개 정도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에 드시면 좋습니다. 공복에는 드시지 마세요. 키위의 신맛 잘 드시는 편인가요? 마지막으로 여주입니다. 여주는 혈당 지수가 십오로 매우 낮고 카란틴이라는 성분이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해줍니다. 여주를 섭취한 그룹에서 공복 혈당이 평균 삼십 밀리그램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칠십일 세 김순옥님은 여주 반 개를 매일 드신 후 당화 혈색소가 팔 점 이에서 육 점 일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하루에 반 개 정도 주스로 만들어 드셔도 좋아요. 쓴맛 때문에 부담스러우시면 사과나 당근과 함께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여주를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안전한 과일이 있는 반면 혈당 폭탄 과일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피해야 할 혈당 폭탄 과일과 올바른 실천 가이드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아무리 소량이라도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서 정말 주의하셔야 해요. 먼저 수박부터 말씀드릴게요. 수박은 혈당 지수가 칠십이로 매우 높습니다. 당분이 포도당 형태로 되어 있어서 몸에 빠르게 흡수되거든요. 국내 한 연구에서 수박 이백 그램을 먹은 후 식후 혈당이 평균 사십 밀리그램까지 급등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상담했던 칠십사 세 정명희님은 여름에 수박 한 조각만 드셔도 혈당이 백팔십까지 올라가서 깜짝 놀라셨습니다. 여름철 갈증 해소용으로는 수분이 구십육 퍼센트인 오이로 대체하시길 권해드려요. 오이를 얇게 썰어서 얼음물에 담가두시면 수박처럼 시원하고 아삭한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박이 정말 드시고 싶으시면 아주 작은 한 입 정도만 맛보는 선에서 그치세요. 여름에 수박 자주 드시나요? 포도는 더욱 위험한 과일입니다. 포도는 당 함량이 백 그램당 십육 그램 이상이고 특히 포도당과 과당이 직접적인 형태로 들어있어서 혈당을 즉시 올려요. 미국 당뇨학회 연구에 따르면 포도 백오십 그램을 섭취한 후 식후 혈당이 이 배 이상 상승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칠십 세 김철환님은 포도 한 송이만 드셔도 혈당이 평소 백이십에서 이백 이상으로 급등해서 응급실에 가셨던 경험이 있으세요. 포도 대신에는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로 대체하시면 좋아요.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냉동 베리류를 조금씩 드시면 포도의 달콤함과 비슷한 만족감을 얻으실 수 있어요. 포도 대신 어떤 과일로 대체해 보시겠어요? 바나나는 숙성 정도에 따라 혈당 지수가 크게 달라집니다.
덜 익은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삼십 정도지만 잘 익어서 검은 점이 많이 있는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칠십 이상까지 올라가요. 한국영양학회 연구에서 익은 바나나 한 개를 먹은 후 혈당이 평균 오십 밀리그램 상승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십육 세 이순옥님은 바나나를 좋아해서 매일 한 개씩 드셨는데 삼 개월 후 당화 혈색소가 칠 점 일에서 팔 점 삼으로 크게 올라가서 충격을 받으셨어요. 바나나의 단맛이 그리우시면 중간 정도 숙성된 바나나를 아주 작은 조각으로 잘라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드세요. 그보다는 사과나 배로 대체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바나나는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주로 드시나요? 망고도 절대 피하셔야 할 과일입니다. 망고는 백 그램당 당 함량이 십오 그램 이상이고 혈당 지수가 육십에 달해요. 태국 치울랄롱콘 대학교 연구에서 망고 백 그램 섭취 후 당뇨 환자의 혈당이 평균 육십 밀리그램 상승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육십팔 세 박윤수님은 망고를 반 개만 드셔도 혈당이 백사십에서 이백이십까지 올라가서 하루 종일 컨디션이 안 좋으셨다고 하세요. 망고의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생각나시면 잘 익은 키위나 복숭아로 대체해보세요. 키위는 비타민씨도 풍부하고 혈당 지수가 삼십구밖에 안 되거든요. 특히 골드키위는 단맛이 강해서 망고 대신 드시기에 좋습니다. 망고 대신 즐기시는 다른 과일이 있으신가요? 파인애플도 정말 조심하셔야 할 과일입니다. 파인애플은 혈당 지수가 육십육이고 섬유질이 적어서 당분이 빠르게 흡수돼요. 특히 통조림 파인애플은 설탕 시럽에 절여져 있어서 더욱 위험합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 연구에서 신선한 파인애플 백오십 그램을 먹은 후에도 혈당이 평균 사십오 밀리그램 상승했다고 나왔어요. 칠십일 세 최영자님은 파인애플 통조림 세 조각만 드셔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서 어지럼증을 경험하셨습니다. 파인애플의 상큼함이 그리우시면 방울토마토나 오렌지 대신 자몽으로 대체해보세요. 자몽은 혈당 지수가 이십오로 낮고 쓴맛 성분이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파인애플 통조림 예전에 자주 드셨나요? 이제 과일을 안전하게 먹는 구체적인 실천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섭취 타이밍입니다. 절대 공복에는 과일을 드시지 마세요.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당분이 바로 흡수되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거든요. 식사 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가 가장 안전한 시간이에요. 이때는 다른 음식들과 함께 소화되면서 혈당 상승 속도가 완만해집니다. 섭취량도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안전한 과일이라도 너무 많이 드시면 문제가 생겨요. 토마토나 오이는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사과는 반 개에서 한 개, 베리류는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처음에는 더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혈당 반응을 확인해 보세요. 혈당 측정기로 과일 섭취 전과 두 시간 후를 비교해서 삼십 밀리그램 이하로 올라가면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일 조합법도 알려드릴게요. 과일만 단독으로 드시지 마시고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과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사과에 아몬드 다섯 개 정도를 함께 드시거나 베리류에 무가당 그릭 요거트를 조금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그 자체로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서 다른 과일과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면 혈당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혈당 모니터링 방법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과일을 시도하실 때는 반드시 혈당을 체크해 보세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같은 과일이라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거든요. 혈당이 예상보다 많이 올라간다면 그 과일은 피하시거나 양을 더 줄이셔야 합니다. 일주일 정도 같은 과일을 드시면서 패턴을 파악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과일 보관법과 선택법도 알려드릴게요. 너무 익은 과일일수록 당 함량이 높아지니까 적당히 익은 것을 선택하세요. 사과나 배는 단단한 것을 고르시고 베리류는 너무 물러지기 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냉장 보관하시면 당분 농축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응급상황 대처법을 말씀드릴게요. 만약 과일을 드신 후 혈당이 예상보다 많이 올라갔다면 즉시 가벼운 운동을 해보세요. 집 안에서 제자리 걷기나 스트레칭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시면 혈당 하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혈당이 이백오십 이상으로 올라가거나 어지럼증이 심하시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해요. 그렇다면 이제 이 모든 정보를 어떻게 일상에서 실천하실 수 있을까요? 오늘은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 일곱 가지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들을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고 싶었어요. 잘못된 상식은 당뇨가 있으면 모든 과일을 끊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필수 영양소가 부족해지고 변비, 면역력 저하, 피로감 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심지어 스트레스까지 쌓여서 혈당 관리가 더 어려워져요. 올바른 관리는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을 선택하는 겁니다. 토마토, 오이, 베리류, 사과, 아보카도, 키위, 여주 같은 과일들을 적정량 섭취하면 혈당이 안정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개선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런 방식으로 당화 혈색소가 개선되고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성도 말씀드릴게요. 수박, 포도, 망고, 파인애플 같은 고혈당 지수 과일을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서 혈관 손상, 신장 부담, 신경 손상 같은 합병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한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더 심해져서 당뇨 관리가 점점 어려워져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적절한 과일 섭취로 혈당이 안정되면 당화 혈색소가 개선되고 혈관 건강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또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 덕분에 염증이 줄어들고 전반적인 신체 기능이 향상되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바로 토마토 한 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토마토는 혈당 지수가 가장 낮으면서도 구하기 쉽고 맛도 좋아요. 점심이나 저녁 식사 삼십 분 후에 중간 크기 토마토 한 개를 드시면서 시작해 보세요. 일주일 정도 드시면서 혈당 변화를 체크해 보시고 괜찮으시면 다른 안전한 과일들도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혈당 측정은 꼭 해보시길 바래요. 과일 섭취 전과 두 시간 후에 혈당을 비교해서 삼십 이하로 올라가면 안전한 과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본인에게 맞는 과일과 적정량을 찾아가시는 게 중요해요. 타이밍도 꼭 지켜주세요. 공복에는 절대 과일을 드시지 마시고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가 가장 안전합니다. 이때 다른 음식과 함께 소화되면서 혈당 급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숨겨진 음식 열 가지와 응급시 혈당을 빠르게 낮추는 안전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혈당이 갑자기 오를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어떤 음식이 혈당을 은밀하게 올리는지 정말 중요한 정보들을 준비했어요. 여러분은 오늘 소개한 과일 중 어떤 것을 가장 먼저 실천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도 함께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